네, 방금 보신 이 영상은 어떻게 편집한 걸까요? 방송에서 많이 사용하는 자막 효과 중에 하나인데요. 프리미어 프로에서도 만들 수 있습니다. 바로 마스크라는 기능을 활용해 만들 수 있는데요. 여기서 잠깐, 마스크란 영상의 특정 영역을 지정해서 모자이크, 블러 등 다양한 효과를 줄 수 있는 기능입니다. 오늘 저희가 만들 영상은 사람이 지나가면서 자막이 사라지는 영상을 만들려고 합니다. 화면으로 함께 확인해 보실까요? 네, 여기서 키포인트는 사람이 지나가는 속도에 맞춰서 자막이 사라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요거를 해보실 텐데요. 영상 소스를 import해서 가져올 수는 있지만 저희는 오늘 이미 불러와져 있는 소스를 복사해서 사용하는 방법, Alt키 누른 상태에서 그대로 드래그하면 이렇게 복사가 되고요. 그 다음 인디케이터를 이렇게 가져갈 수 있지만 이걸 정확히 가져가기 위해서는 키보드 화살표 방향키 아래나 혹은 위키를 누르면 이렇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 상태에서 T를 누르고 자막을 작성해 볼게요. 자, 선택 툴 눌러서 위치 조정하시고 이펙트 컨트롤 창 활성화되면 글씨체, 스트로크, 크기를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이동하면서 사라지잖아요. 근데 이제 마스크 기능을 줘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이펙트 컨트롤 창에 Opacity 쪽에 여기 동그라미, 네모 여기 모양 있잖아요. 요 동그라미 동그라미 모양으로 이렇게 마스크를 주는 거고요. 지울 때는 마스크 일을 누른 상태에서 Delete, 네모 모양은 네모 모양으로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고 Delete. 자, 요거 패스 모양은 내가 원하는 지점을 특별히 이렇게 그려서 할 때 디테일한 마스크를 줄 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오늘 간단하게 네모 모양을 할 거고요. 여기 보시면 페더 값, 가장자리를 이렇게 줄 거냐. 그 다음 Opacity는 이렇게 투명도, 글씨 자체의 투명도고, 요거는 확장이 됩니다. Expansion. 네, 광주 시청자 미디어 센터라는 자막이 전체 다 보여야 하는데 이 영역을 변경을 하기 위해서는 자막이 또 보여야겠죠. 그래서 여기를 잘 보이기 위해서는 마스크를 누르면 여기가 다시 보인다라는 점. 그리고 여기 늘리기 위해서는 두 꼭지점을 드래그해서 선택을 한 다음에 여기 끝쪽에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면 이렇게 이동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이동을 할 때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이동하면 반듯하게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스크 패스를 애니메이션 줄 텐데, 자, 사람이 글씨가 닿기 전까지는 글씨가 백 퍼센트 다 보여야겠죠? 이 상태에서 toggle 애니메이션 키를 활성화를 시키고요. 그러면 자동적으로 애니메이션 키프레임이 만들어졌습니다. 그 다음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재생을 하고 조금씩 이거를 이렇게 사라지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마스크 이를 눌러서 활성화를 시키고 두 개의 점보다는 점이 많을수록 좀 더 디테일하게 사라지는 걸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마스크 점을 더 추가하기 위해서는 마우스를 이렇게 갖다 대면, 경계면에 갖다 대면 플러스 키 생기면서 추가를 쫙 클릭을 하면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씩 이렇게 이동하면서 사라지는 것, 그 다음 스페이스바 눌러서 재생하면서 이 작업을 반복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너무 빨리 갔을 경우 이렇게 하시면서 점을 더 추가해야 할, 추가해야 할 경우 더 추가를 해서 디테일하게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 자, 전 작업이 끝났고요. 재생을 통해서 제대로 됐는지 한번 보실까요? 네, 너무 급하게 만들어서 좀, 좀 자연스럽지 않은데 아무튼 이렇게 하시면 된다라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